안녕하세요. 에이비오 박미정입니다. <clears throat> 어, 많이들 저 필드에 나가시면 암웨이 사업 많이 전달하시죠? 근데 보통 뭐라고 하세요? 뭐, 나 파는 거라 못해. 난 사람이 없어. 뭐, 나는 안 돼. 나는 그건 절대 못해. 막 이렇게 하시는 분 되게 많으시죠? 그래서 저는 어, 스폰서님이 시키는 대로 어, 그렇게 하면 누구나 할 수 있는 비즈니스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 사업이 복잡하면 할 수 있을까요?
아니요.
그쵸? 어, 그럼 이 사업이 간단하면 할 수 있으시겠어요?
네.
네, 할 수 있죠. 그래서 그렇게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이 고게러 안에 있다는 게 너무 어, 진짜 큰 수단인 것 같아요. 그래서 누구나 할 수 있고 누구나 빅비즈니스를 접할 수 있고, 그래서 성공자가 되기 위해서 어, 매일매일 어떤 습관, 성공에, 성공에 대한 어떤 습관을 해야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오늘 간략하게 좀 같이 알아보려고 합니다. 어, 거기 보시면, 여기 칠판에 보시면 저 고게러라고 하는데요. 음, 여기 보면 일 번은 책 읽기, 이 번은 오디오 듣기, 삼 번 미팅 참석, 사 번 제품 이용하기, 오 번 에스티피 데모, 그 다음에 육 번 소비자 카드가 있습니다. 그러면 한 가지씩 어, 훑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책 읽기는 어, 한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예, 책 읽는 습관을 기르려고 노력하고 있는 중이고요. 저도, 저도 진짜 책 읽는 걸 엄청 엄청 싫어하는 사람이에요. 아, 진짜 이렇게 책 읽었으면 학교 다녔을 때 공부 일 등 했을 것 같아요. 서울대도 갔을 것 같고. <laughs> 그런데, 어, 지금도 습관을 많이 기르고 있어요. 근데 처음에 제가 어떻게 책을 읽었었냐면, 이 책 한 권, 만약 이 책이 있다고 치면 이 책을 한 권 다 정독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이걸 다 내가 습득을 해야 된다, 외워야 된다 이런 생각으로 책을 읽으니까 진도가 안 나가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맨날 앞에 장만, 앞에 부분만 계속 읽게 되고 해서, 아, 어떻게 하면 될까 이제 저희가 스폰서님한테 여쭤봤더니 하루에 그냥 내가 시간 될 때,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틈틈이 짬짬이, 그리고 아, 내가 오늘 어디까지 읽어야겠어? 내가 내, 그 매일이 다르잖아요. 오늘은 많이 읽고 싶을 때가 있고 오늘은 좀 적당히 읽고 싶을 때가 있어요. 그, 그거에 맞게 책을 읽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정독이 아니라 손에 잡히는 대로. 그래서 한 권의 책을 다 읽으려고 하는 것도 좋지만 여-, 며칠에 걸려서 읽는 것도 좋지만 요즘엔 저는 습관을 좀 바꿨어요. 그러다 보니까 한 권의 책이 너무 지루한 거예요. 그래서 그냥 손에 잡힌 데 이 오늘은 이 책, 오늘은 저 책 이렇게 해서 조금씩, 그리고 체크해 놓으면 내가 그 다음부터 또 읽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를 같이 접하니까 더 습득력도 좋고, 책을 읽는 원래 궁극적인 목표는 내가 어, 언어 구사력이라든가 그리고 나의 그 고정관념을 깨기 위해서 이 책들을 읽잖아요. 그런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복잡한 일이 생겼을 때 제가 단순하게 일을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준다든가, 아니면 제가 어떤 우선순위를 정할 때, 어, 책에서 학자들이 말씀하시는 그런 책을 보면서 우선순위 정하시는 것도 차근차근, 어, 도움을 주는 그런 책 읽기가, 어, 권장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어떻게 보시면 책들이 거의 뭐 미래학자나 성공자들이 많이 책을 쓰세요. 저 같은 사람은 책을 못 쓰지만, 그래서 그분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어떤 관점에서 세상을 바라보시는지 그게 저한테 습득이 되는 것 같아요. 어, 제가 이 고게러를 준비하다가 어떤 리더분의 이제 유튜브를 보게 됐어요. 그분이 말씀하시기를 어, 산에 비유하시더라고요. 산에 밑에서 밑, 위를 보면 정상이 보여요. 그러면 우린 정상을 올라가려고 되게 애쓰죠. 우리 인생이 그렇잖아요. 아, 계속 뛰고 뭐 먹고 살려고 뛰고 뭐 하고 성공하려고 뛰고 하긴 하지만 중간에 내가 산길에 정상에 올라가려고 하다가 산길에 들어가면 그냥 숲이에요. 그래서 나무뿌리나 가지에 찔릴 수도 있고요. 돌뿌리에 넘어갈 수, 넘어질 수도 있고, 어, 그리고 강도 넘어야 되고 시내도 넘어야 되고 뭐 이런 상황이 닥치는데, 어, 그러한 상황들을, 고난과 역경을 생, 인생 속에서 고난과 역경을 이런 책들한테서 내가 헤쳐나갈 수 있는 힘이 생기고 지혜가 생긴다는 거. 그래서 책 읽기를 많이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세 가지 정도를 이제 간략하게 말씀드린다면, 우선 제 마인드 컨트롤, 제 마인드 컨트롤이 된다는 거. 어, 부정의 이미지에서 긍정의 이미지로 변하는데 책이 중요하고요. 그다음 두 번째는 열정, 차분한 열정. 그러니까 뜨거운 열정은요, 처음에 너무 좋아요. 왜 우리 양은 냄비에 물 끓여보시면 아시겠지만 물 확 끓다가 금방 식죠. 그런 열정은 저희한테는 갖는 게 그렇게 필요하지 않다고 봅니다. 그래서 차분한 열정을 갖는데 책이 중요한 것 같고, 그다음에 세 번째는 간접 경험을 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책을 읽도록 권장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오디오 듣기. 예, 오디오는 매일 한 개 이상 듣기를 예, 추천드려요. 어, 저희도 지금 저희 스쿨에서도 하시고 계시지만 모든 분들이 지금 오디오를 열심히 듣고 계시거든요. 이 오디오는 사업자 마인드를 그 성공하신 분이 어떻게 사, 사업을 하셨고, 그 다음에, 어, 자기 스토리, 본인의 스토리가 있잖아요. 처음에 힘들었는데 고난과 역경도 그분은 다 있으셨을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고 저도 성공하기 위해서 이걸 듣지만 그분들의 스토리를 들으면서 아, 저분도 이랬구나, 저분도 저랬구나, 나도 할 수 있겠구나, 그런 동기부여를 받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 동기부여도 받고, 그리고 꾸준히 듣다 보니까 그분이 제 옆에 있는 것 같은 느낌, 성공자가 바로 제 옆에 있어서 같이 대화할 수 있다. 저도 아, 맞아 맞아 막 이렇게 막 들으면서도 그런 경우 있거든요. 그리고 딱 들으면서 아, 이걸 들으니까 누가 생각나네 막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제가 어, 예를 들면 미용실 하셨던 그 리더 어, 분이 계셨더라고요. 그 헤어샵을 하셨는데 그분한테도 아, 그러니까 미용실 샵 언니를 후원해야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매칭 매칭 되는 게 너무 조, 좋아서 그래서 오디오를 듣기를 권장해 드리고, 어, 오디오는 저는 한 가지로 말씀드린다면 멘토, 예, 저의 멘토가 되어준다는 거, 예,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미팅 참석하기. 어, 미팅은 주 이 회 이상 참석하시는데요. 어, 저희는 미팅이 많으면 열정이 막 올라가요. 어, 제가 이제 다이어리나 이렇게 스케줄을 잡을 때 미팅이 많으면요, 와, 오늘은 뭘 하지 않는데도 막 그것만, 그 글자만 여러 개만 찍힌 것만 봐도 아, 오늘은 되게 많이 했네, 이번 달은 되게 많이 했네, 되게 행복함이 느끼거든요. 근데 그렇지 않을 때는 좀 저조하죠, 사람이. 그렇다 보니까 미팅을 많이 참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그 첫 번째, 음, 제일 가장 중요한 미팅은 저희는, 음, 컨벤션이 있습니다. 일 년에 두 번 개최하고요. 그게 삼월과 구월에 있어요. 어, 이번 연도 구월 달에는 이십, 구월 이십육일, 이십칠일, 이십팔일, 삼 일 중에 한 날인데 아직 정해지지 않았으니까 약속은, 어, 되도록 삼 일은 피해서, 예, 잡아주시고, 그래서 컨벤션에 나오셔서 성공자들도 같이 보시고 축하해드리고, 그 무대가 내 거인 것처럼, 그리고 그 무대가 제가 올라갈 수 있으니까 동기부여 받으시라고 컨벤션에 꼭 나오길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세미나 랠리가 있습니다. 이거는 한 달에 한 번씩, 예, 열리는데, 열리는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삼 퍼센트 핀부터, 어, 계속 pin up 하시면서 계속 올라가서 본인의 그 스토리도 말씀하시고 어떻게 하셨는지, 어, 스폰서님께 감사 인사도 드리는 그런 자리예요. 근데 많은 사람 앞에서 저도 처음에 랠리 올라갈 게 되게 겁났어요. 저는 삼 퍼센트, 육 퍼센트 안 냈고 구 퍼센트 올라갔는데, 어, 스폰서님이 처음부터 말씀하시죠. 삼 퍼센트대부터 올라가야 올라갈수록 말을 많이 잘할 수 있다. 근데 저는 그렇지 못했어요. 구 퍼센트 때도 되게 떨렸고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몰랐고, 그런데 계속 그 많은 사람 앞에서 자리에 서봐야 아, 내가 뭔가 이루어졌구나, 이뤄냈구나 하는 그런 느낌을 받더라고요. 그래서 랠리에 참석하시는 것도 좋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센터 미팅이 있습니다. 센터 미팅은, 어, 에프오엠이라는 뭐 사업 설명 자리도 있고요. 제품을 설명해 주시는, 예, 그런 강의도 있으니까 그것도 참석하시고요. 아, 세미나 랠리 아까 잠깐 지나갔는데요. 한 달에 한 번이지만 서른여섯 번 참석하시면요, 다이아몬드가 보이신대요. 하, 서른여섯 번, 삼 년만 열심히. 네네, <laughs> 삼 년만 열심히. 저도 열심히 참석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네 번째는 스쿨이 있어요. 저희 이렇게 같이 공부하고 책 읽고 그다음에 데모도 같이 해주시고 이런 스쿨에 계속 참가, 참여하시다 보면 어느새 내게 습득이 되어지더라고요. 데모도 저도 처음엔 잘 몰라요. 처음 사업할 때는 아무것도 모르잖아요. 근데 이런 자리를 통해 스쿨을 통해서 내가 내 자리에 어떤 일을 해야 되고 저 사람한테 뭘 보여줘야겠고 내가 어떤 걸 써야겠고 우선 내가 먼저 써봐야 좋은 거라니까 아 저게 저렇게 좋은 거구나 그런 자리를 배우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 먼저 배우는 자리는 저는 스쿨로 너무 너무 강추드려요. 스쿨이 너무 좋더라고요, 저희는. 그리고 다섯 번째는 홈미팅이 있습니다. 저희 제가 주최하는 홈미팅도 있고요. 스폰서님과 같이 하는 홈미팅도 있고, 그러니까 사업을 하다 보면 저와 같은 사람이 있잖아요. 어, 좋은 물건을 알려주고 좋은 제품을 소개시켜 드렸는데 같이 쓰시는 분, 그분들이랑 같이 어떻게 쓰시는지 가르쳐 드리고, 그 다음에 이게 어떻게 사업의 기회가 되고 캐시백이 들어오는지 알려드리면 어, 그분들도 즐겁고 유쾌한 시간이 되시거든요. 그런 미팅을 저희는 홈 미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미팅이, 저는 여기서 키워드는 미팅, 미팅이 최우선이다. 모든 다른 일이 다 중요하긴 하죠. 뭐 가족, 가족의 뭐 집안사라든가 이런 것도 중요하긴 하지만 우선 미팅이 제일 첫 번째 순서로 최우선으로 두시고 다음에 어, 그 약속들을 잡는 게 제일 좋다. 어, 키워, 저는 그게 키워드예요. 예, 미팅이 최일순위다. 음. 그리고 네 번째는 제품 애용이 있습니다. 애용 뭐죠? 사랑하고 사용하는 거예요. 사랑하지 않는, 않고 사용하면요, 그냥 그거는 그냥 뭐라고 하지? 그냥 내가 쓰는 거. 어. <laughs> 내가 쓰는 거 되는데 내가 사랑하게 되면요, 그게 떨어지면 아 이거 없으면 안 되는데 막 이런 느낌, 불안하죠. 그래서 저희는 떨어지기 전에 미리미리 예, 비치해두고 하긴 하죠. 그래서 얼마나 그 제품을 사랑하는지, 그 제품을 사랑하고 그 제품을 써봐야 다른 사람한테 감동도 전할 수 있고 그 감동이 전해져야 그분들도 그걸 제품을 사용하시잖아요. 그래서 어, 저는 처음에 하실 때, 처음에 제품 애용하실 때는 순차적으로 브랜드 체인지 하셔야 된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이거 지금 남아있는데 이거 어떻게 버리라는 거야? 그러면 고객님들은 좀 싫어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쓰시고 나중에 브랜드 체인지 하시면 됩니다 라고도 하시, 저는 말씀드려요. 그리고 이때 제일 또 중요한 게 있어요. 제품도 편식하면 안 된다. 왜 저희 음식 먹을 때 편식하잖아요.
그러면 살과 영양으로 다 가지 않고 골고루 먹어야 된다고 아이들도 그렇게 가리키고 있는데요. 제품도 마찬가지예요. 아, 내가 이 제품만 좋다고 이 제품만, 샴푸도 여러 가지 종류인데 그 제품만 좋다고 그 제품만 사게 되면 다른 분들한테 전해드릴 그게 없어요. 네, 제가 사용해보고 아, 이건 이렇고요, 이건 이렇게 좋아요, 저건 저렇네요, 이렇게 뭐 여러 가지를 습득해보고, 저희는 사업가니까 지금 고게러는 사업가 마인드로 지금 말씀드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 어, 하나씩 하나씩 다 체크해가면서 어떤 건 어떻게 좋고 이런 걸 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가, 제가 써본 느낌을 그대로 전달하니까 어, 소비자분들도 어, 거기에 대해서 아, 저 사람은 물건을 팔려고 하는 게 아니라 아, 그 네가, 네가 좋다고 하니까 나도 한번 써볼까? 이런 느낌을 가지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가식이 없다는 얘기죠. 내가 써봤으니까. 내가 안 써본 걸 얘기하면요, 거기다 살을 붙이고 살을 붙이게 되더라고요. 제가 해봤더니 예전 초기에. 그래서 제가 써본 걸 그대로 전달하는 게 가장 좋은 팁인 것 같아요. 저는 제품 중에서 좋아하는 제품이 편식하면 안 되지만 좋아하는 제품이 있어요. 어, 뭐 식품 거의 저희 건강식품은 다 좋은 거고, 저는 세탁세제에서 저희 소, 뭐지? 제 스폰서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세탁세제를 우선시 전달하라고 하세요. 왜냐하면 저희 암웨이는 어, 세탁세제부터 시작한 어, 기업이잖아요. 그래서 세탁세제가 제가 탁월한데 어떻게 탁월하냐, 그래서 그걸 먼저 전달하라고 하시, 하셔서 저는 이제 pre-wash를 되게 좋아해요. 예전에 이제 저희 신랑 와이셔츠나 깃이나 와이셔츠 입고 다니는 깃이나, 그리고 남자분들 이렇게 자고 일어나면 여자분들이랑 좀 다르게 베갯잎에 기름때가 많이 껴 있어요. 그러면 그거 뿌려놓고 빨면요 진짜 깨끗해지거든요. 그걸 빨라면 되게 힘들더라고요, 기름때. 근데 그게 너무 좋고, 아이들 뭐 짜장면 좋아하죠. 짜장면 먹을 때 다 흘리고 먹으면 그거 뿌려서 빨면 깨끗해지고, 그래서 너무 저는 사랑하는 제품입니다. 여러 가지를 사랑하지만 그 중에서도 꼭 집는다면. 네. 그리고 다섯 번째는 에스티피 데모가 있어요. 에스티피는 매일 행동해야 되는 걸 얘기해 드리는데요. 여기서는 음, P 세 개가 있어요. 플랜, 마케팅, 그 다음에 프로덕트, 제품, 그 다음에 피플, 네, 사람이죠. 이 세 가지를 어떻게 하냐면, 마케팅은 자신 있게, 제가 원을 좀 잘 예쁘게 못 그려요. <laughs> 마음이 삐뚤어졌는지. 어, 근데 어, 어제 또 바, 제가 이렇게 열심히 메모한 책을 보니까 자신 있게, 마케팅은 자신 있게 하고, 그 다음에 원은 정확히 세밀하게 그려야 된다. 이게 여기 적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할 예정이고요. 음, 제품. 제품은 데모, 아까 어, 잠깐 언급했지만 데모, 우리 박보나 사장님도 지금 데모 보여주셨잖아요. 저 너무 획기적이었어요. 기름이 아까 막 껴 있었는데 흔들고 나니까 없어진 거예요.
어, 그것처럼 제, 저도 눈으로 보니까 확인이 되잖아요. 소비자들도 마찬가지거든요. 눈으로 보시면 확인이 돼서 아, 저 제품이 좋구나 이런 걸 느끼시는데 그런 걸 알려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데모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데모 해드리고 어떻게 사용하시는지 알려드리고 그리고 저희 몸이 어떻게 좋은지 알려드리면 그분들이 안 쓰실 이유가 없거든요. 그래서 그분들이 쓰시기 좋게끔 해드리려고 저희가 데모를 매일매일 하고 있죠. 어, 근데 여기서 이제 말씀드린 건 데모는 한 번에 한 가지만 음, 이라고 하세요. 근데 어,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는 있지만, 왜냐하면 왜 한 가지만 이라고 어, 해주셨냐면 아마 어, 우리가 데모가 엄청 많아요. 많죠? 많은데 여러 번 만나면 더 친분이 더 많이 쌓이지 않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하루에 한 가지씩 보여주고 다음에 또 보여주고 또 보여주면 그러면 계속 얘기거리가 많아지고 하니까 아마 하루에 한 가지씩만 보여드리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P, 사람, 피플입니다. 사람은 저희 스폰서님 프로모션 많이 하는데요. 어, 저희 스쿨에 오시는 분 형제 사장님들도 말씀 많이 나누고 근데 소비자한테 자랑도 많이 하고 하지만 스폰서님 어, 프로모션을 더 많이 해요. 왜냐하면 어, 저는 초기 사업가고 스폰서님은 더 저보다 연륜이나 경험이 더 많은 사람, 많은 분이셔서 저는 일을 갖고 있다면 스폰서님은 백을 갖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어, 저보다는 많은 경험을 갖고 계셔서 어, 더 많이 잘 알려드릴 수 있고 또 차근차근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시니까 거기에 대해서 또 스폰서님한테 많이 활용, 저, 제가 음, 많이 도움을 요청하고 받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 제가 단둘이 만날 때는 그냥 아유 너는 그냥 뭐 파는 거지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스폰서님을 딱 모시고 가면 우선 자리가 달라지고 분위기가 달라져요. 아, 이분들이 뭘 하고 있구나 라는 생각들이 드시나 봐요. 그러니까 저도 스폰서님 옆에서 이렇게 메모하는 습관 자꾸 갖고 있고, 그분들이 저희 스폰서님을 볼 때 아, 아, 다르네. 여기는 뭔가 다르네. 이건 그냥 하는 게 아니구나. 이건 그냥 파는, 팔아서 되는 일이 아니구나라는 걸, 어, 저희 지인들이 많이 좀 깨닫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어, 스폰서님, 음, 그런 스폰서님들을 많이 프로모션해서 이렇게 사업에 도움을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 이제 소비자 카드 넘어가겠습니다. 너무 빠른가요? <laughs> 괜찮습니까? 네. 소비자 카드 맨 마지막이고요. 어, 만나는 사람마다 그리고 제품을 구매하셨던지 구매를 안 하셔도 그 만나는 사람마다 구체적으로 오늘 어떤 일이 발생했고 그분이랑 어떤 대화를 나눴는지 명단을 만들어요. 그래서 어, 어, 노트에 쓰셔도 되고요. 뭐 스마트 시대니까 핸드폰 많이 보시는 분들은 핸드폰에 작성하셔도 되는데, 어, 그래서 대화 내용이 어떻게 되는지 기억을 하셔야 그 다음에 아, 이 얘기를 했었으니까 다음에는 다른 얘기를 해드려야겠네. 그리고 이 얘기를 해드렸는데 공감을 가지셨어요. 그럼 공감 가졌을 때는 다시 한번 아, 그거에 맞게 다른 공감대를 다시 형성할 수 있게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고요. 데모 같은 저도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핸드폰에 작성을 하는데 데모 같은 것도 찍어서, 찍어서 이제 그 데모 밴드에다 올려놓으면 아, 이분한테는 이걸 보여드렸구나. 그래서 다음번에 갔을 때는 그거를 안 하고 또 다른 걸 보여드려야겠다. 이렇게 구체적으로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소비자 카드를 만드시는 게 중요하고, 에, 소비자 카드에 비밀이 있어요. 뭘까요? 비밀.
비밀이니까 없는데.
<laughs> 네, 비밀은 아, 우리 막 그, 그런 말씀 많이 듣죠. 명단을 째려보면 뭔가 나온다고 하시잖아요. 그거랑 마찬가지로 소비자 카드에도 그 속에 사업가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열심히 적어 놓으면 그분들이 어떻게, 어, 잘 물건을 쓰시던 안 쓰시던, 잘 쓰시는 분들 중에 또 저처럼 감동하시는 분이 있고 저처럼 체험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니까 거기에 사업가가 나온다는 거. 그래서 소비자 카드가 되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저희는 또 확률 게임이라고도 하죠. 팔 대 이 법칙 아시죠? 음. 소비자 카드, 카드 하-, 해보셨어요? 트럼프? 전 예전에 좀 했는데요. <laughs> 진짜 조커 뽑고, 어? 원 뽑으면 되게 완전 좋잖아요. 스페이스 제일 좋은 게 스페이스잖아요. 근데 그게, 그게 뽑기가 그렇게 쉽진 않아요, 솔직히. 그래서, 어, 저는 처음에 조커가 나올 수가 있어요. 사업을 할 때 초반에 나올 수가 있고 나중에는 안 나올 수가 있고, 그 사업을 하, 하다가 또 나중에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팔 대 이 법칙을 기억하셔서 다음에 사업을 하다가 안 나오면 좌절하지 마시고, 그리고 처음에 하시다가 안 나온다고 좌절하고 포기하지 마시고 언제든 그 카드가 나올 거예요. 조커 카드가 나오니까 그 카드가 나올 때까지 열심히 행동하고 뛰시면, 어, 반드시 보상은 이루어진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만약에 소비자랑 약속이 되어 있었는데 약속이 그분이 이제 못하실 상황이 되셔도, 어, 소비자 카드에 꼭 기재해서, 어, 기재해 놓으시면, 그리고 여러 번, <clears throat> 여러 번 그분들이랑 이렇게 약속을 잡다가 캔슬이 나잖아요. 근데 그분들이 나중에 미안해 하시더라고요. 그러시면 다음 미팅은 더 열심히 들으시려고 애쓰시고요. 어, 그리고, 어, 제가 이제 소비자 카드를 소비자한테 보여드리진 않지만 저나 스폰서님이나 이렇게 상담할 때도 이분은 이렇게 했습니다, 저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상의할 때도 좋은 것 같아서 꼭, 어, 작성해야 된다는 거. 예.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게러 정말 중요하고요. 어, 지금 매일 하고 있고 매일 해야 행동도 매일 하지만 책 읽기, 오디오, 어, 이것도 매일 하셔야 나의 질이 향상되고요. 책 읽는 거 어휘만 좋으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저희 고정관념을 깨고 저희 생각이 유연해지면 그 고정관념들이 살살살 흐물어지거든요. 그러면 더 많은 것을 볼 수 있으시니까 어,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